반려견 천만 시대. 그런데 왜 반려견을 위한 패션쇼는 없는 걸까요? 그래서 재형, 현도, 유진 이렇게 세 명의 친구들이 모여 반려견을 위한 패션쇼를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펫션쇼!
형, 어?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원단 어딨어요?
나 어딨지? 나 어디다 놓지? 헐.
위드토리와 함께하는 패션쇼에는 어떤 의상을 선보이게 될까요?
저희 일단 그러면
패션쇼의 기획자 현도, 본인의 기획안이 통과됐을 때 무척 기뻐했죠. 책임감 있게 팀을 이끌어가는 든든한 팀장님이십니다.
네, 저는 근데 그린 핑크 정도.
이 사람이 저입니다.
네,
패션쇼의 디자인과 나레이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나오는 것도 괜찮아요.
아, 그리고 차분함도 담당하고 있죠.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영상 편집과 활기를 담당하고 있는 재형.
안녕하세요. 저희 패션쇼입니다.
적극적이고 유쾌함으로 언제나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약간 자기적인 이런 거 이런 거 해드려야 돼요. 아, 이거 죄송해요.
회의에서 선정된 패션쇼 장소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그 전에 날씨가 너무 좋네요.
도보에서 무대 설치하면 안 될 것 같고 여기 타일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라인은 오 미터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잔디밭 위에서 진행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 앉을 때는 뭐 여기서 하면 되겠.
음, 앉을 네, 아, 앉을 때는 저희가 일단은 그 플라스틱 그 뭐지? 의자 그, 어, 정보관 안에 있는 것들 설치하고, 그리고
정보관에 뭐 그 가림막은 뭐 또 있어 또?
가림막 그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그냥 페인트 칠해요. 금방 하니까.
음. 여기는 뭐 뭐지?
저기는 그냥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 길.
아, 아니면 강아지가 여기서 나오는 걸로.
이쪽이 쇼 이렇게 런웨이장이 되는 건가요?
여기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그럼 동선이 너무 길 것 같아서 루즈해질 것 같아요.
아, 그럼 동, 동선도
네.
찍고 있어요.
런웨이 장소에 무척 만족해하고 있네요.
아, 쪽팔려.
네, 이제 장소는 정해진 것 같아요. 그들은 이제 어디로 향할까요? 오, 원단시장이네요. 무대 소품을 확인하러 가는 중입니다.
제거하고.
런웨이 원단을 샀는데요. 어, 얼굴이 잘렸네요. 아무튼 원단 상태는 양호하네요.
형, 원단 어디 있어요?
어? 원단 어딨지? 나 어디다 놓지? 헐.
과연 그들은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이제 패션쇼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이 친구는 귀돌이, 여섯 살 시크남입니다. 온순하고 점잖은 게 주인을 꼭 닮았네요. 이 꼬맹이는 멀린이, 육 개월 된 사랑스러운 사고뭉치입니다.
음.
얼마 전에 벽지를 물어뜯어서 삼십만 원을 물어줬다고 합니다.
에이, 아이고 기다렸어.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들어가 들어가. 알았어 들어가. 이렇게 뭐 먹을 때마다 애초롭게 쳐다보는 멀린이. 음. 음? 음?
마지막으로는 루이인데요. 루이비통 할 때 그 루이입니다. 자기가 사람인 줄 알고 다른 강아지 친구들보다는 사람을 친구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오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계원예술대학교 파라다이스홀 잔디밭에서 패션쇼가 진행됩니다. 귀돌이, 멀린, 루이뿐만 아니라 펫모델이 되고 싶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펫션쇼 함께해요. 자세한 건 유튜브 더보기란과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해주세요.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려요.